야한 영상 이제 처음 본 걸 알았을 때?
음. 그 애교 부리고 겁 많던 애가 이런 걸 본다고? <gasps> 놀래서 뭐라 할 수 있는데 사실 애가 더 놀랬어요.
네. 저희 딸이 아직 이십일 개월이라 어린 편이긴 하지만 지인이나 친척 등 남자가 있으면 앞에서 기저귀를 안 갈거나 중요한 부위를 안 보게 하는데 간혹 남편 포함 몇몇 분들이 아니 아긴데 뭘 그렇게까지 하냐며 절 예민한 사람으로 보는데 제가 너무 예민한 건, 건가요?
음. 음, 아니요. 그 예전 기준으로는 예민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시대에는 이렇게 예민하게 조심하게 접근하는 걸 추천해요.
아,
저는 잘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네, 진짜.
이 모두를 설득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마당에 문 열어놓고 키우고 가족끼리는 옷 벗고 다니고 그냥 이럴 수 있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솔직히 저도 길 가다가 치마 짧게 입으신 분이 쓰러져 있으면 심폐소생술을 바로 해야 되나? 망설일 것 같아요.
요즘 시대는.
네. 그 말 한마디에도 행동 하나도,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반대로 존중 안 하고 스토킹에 가깝게 말 함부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상대방을 존중하기도 하고 존중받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다소 예민하게 나랑 이 사람은 분리된 거야, 가려야 되는 거야 라고 인식을 가지는 게 훨씬 좀 정답이다 보다는 이 예민한 시대에 유리하다.
음, 네, 네.
요즘 제가 학폭 관련해서 많은 걸 들여다보고 있는데 어, 잘 이해 못하죠. 그래서 이걸 설명하기보다는 어, 요즘 시대가 좀 그렇다.
어, 그냥 그렇게 밀고 나가라. 아,
예민하다. 그러니까 서로 조심하고 존중하고 존중받는 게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실제로 응 아니야 니 고추 삼 센티미터 애들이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성희롱으로 학폭이 열릴 수 있어요. 아이들이 꼭 이렇게 옷 가리고 하는 이런 걸 떠나서 아이들이 응 아니야 어쩔 티비 저쩔 티비 꾸꾸루 삥뽕 킹받쭈 알받쭈 이런 말을 쓰다가 의도와 상관없이 어버버하다 가해자 될 수 있다.
네, 음,
단톡방 카톡방을 엄마가 걱정한 이유는 막 학교 공지한다고 오픈 채팅방 만들었는데 거기서 누가 욕하고 야한 말을 해.
네, 네,
근데 네가 그 밑에 크크크만 써도 동조방관으로 딸려갈 수 있는 시대야. 너가 외모에 대해서 친구 건들고 터치하면 너는 큰 생각 없이 친하니까 서로 놀리는, 티징하는, 친하니까 티징을 하죠.
네,
당긴 거 알겠는데 잘 봐. 너의 친구들은 지금 미성년이야. 너네끼리 신체 터치하고 조롱하면 이건 일반 성희롱일까? 미성년 대상 성희롱일까? 피해자 기준 미성년이야.
네,
그러니까 아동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아동복지법 위반을 기준 삼아서 처벌은 안 하겠지만 처분이 나올 수 있어.
네,
그래서 말, 뒷담화, 욕설, 채팅, 외모에 대한 평가는 좀 조심하는 게 필요해. 저는 요즘 수업 때 한마디 더 해요.
네,
예민한 시대에 말 한마디 했다가 나중에 저격당하거나 졸업하고 막 사 년 동안 이 기록 보관되는 게 요즘 분위기니까 이거를 눈치를 좀 보고 살피보고 조심하는 건 사회적인 지능일 수 있다.
네.
이 예민한 사회에 맞춰나가는.
아, 진짜 중요하네요. 네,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 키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잘 안 돼요. 이, 이러고 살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고 대화를 하니까 이 사람이 웃는지 우는지 화난 건지 그 정서를 이해하는 게 좀 많이 딸려요.
음, 맞아요. 그런 거 진짜 확실히 느껴요, 저도.
그래서 집에서 친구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를 교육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
아, 그게 진짜 가정에서 제일 필요한 핵심이네요. 엄마, 음. 아빠가 제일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기준점 세워주기.
네, 야한 영상 이제 처음 본 걸 알았을 때, 네.
음. 네. 첫 대처.
네, 첫 대처.
음, 아이가 혼자 야한 걸 본 기록이 있어.
어, 네.
아니면 이걸 숨겨. 아니면 애가 보고 있는 걸 엄마가 발견했어.
네.
그때 뭐해? 왜 그래? 언제부터 알게 됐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 아이가 나 앞에서 보이는 모습과 너무 다르게 그 애교 부리고 겁 많던 애가 이런 걸 본다고?
네. 네.
놀래서 뭐라 할 수 있는데 사실 애가 더 놀랬어요.
네.
내가 이런 야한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걸 엄마가 봤다.
어.
왜 이게 본능적으로 약간 수치 죄책감 따라 붙냐면, 학교 성교육 할 때 남자 여자 같이 있는데 이제 선생님한테 성교육 때 질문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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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 관심 많은 애야? 변태야? 왜 저래? 이렇게 성에 대해서 편하게 물어보는 게 쉽지 않은 분위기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성적인 영상이나 이런 장면을 보면 아, 내가 평가를 받겠구나.
네.
야한 애, 성에 관심 많은 애, 이런 두려움이 있어서 엄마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나 처음 본 거야, 이게 자꾸 생각나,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이렇게 놀래고 자책, 자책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두 번째는 이 영상을 처음 봤을 때 놀랬어요.
음.
우리 아이가 큰아들이 친구가 보내준 야한 영상이나 검색에 뜬 야한 걸 봤어요.
네. 네. 네.
성기 노출까지 된 걸 봤어요.
네.
처음에 기분이 좋았을까요?
어, 어, 너무 이상했을 것 같아요.
음, 처음부터 이야 기다리던 겁니다. My favorite yes 이럴 리가 없잖아요.
네.
으, 으, 왜? 이렇게 좀 애들 편이에요.
네.
역겨워요.
아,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상해요.
네.
더러워요. 근데 자꾸 생각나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어.
그래서 우리 아이가 야한 웹툰이나 야한 애니를 보든 이제 막 처음 본 거든 그냥 몇 번 본 단계든 상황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가장 어머님 아버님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은 첫 순간에 돌아가라.
네. 네.
처음에 보게 된 시절이 있었을 거야.
음, 첫 순간으로 돌아가서.
응, 그때 놀랬지?
네. 음.
힘들었지? 그리고 좀 더, 좀 전 길게 설명해요. 야, 처음 봤을 때 얼마나 놀랬을까. 솔직히 남이 똥 싸는 거 보는 것만큼 충격이다, 이거는.
음. 어.
남의 신체 거기까지 보게 되는 거 괜찮아.
네.
네 잘못은 아니야. 첫 순간은.
음. 네.
그러니까 욕을 알고 태어난 사람이 누가 있어. 응양게 태어나지 엄마 낳아서 감사합니다 시땡 누가 이러냐.
음.
야한 영상이나 욕을 알게 된 첫 순간은 예기치 못했겠지만 그 다음에 행동하기 전까지, 행동할 때까지 자극과 반응 사이 공간이 있잖아요.
네. 네.
이 공간은 이제 너의 선택이다. 이게 네 인격이니까 욕을 배운다고 교장쌤 중지욕 드실래요?
아.
이렇게 안 하잖아.
음, 네.
야한 거 봤다고 엄마 같이 보실랍니까? 동생아 니도 볼 때가 됐다? 이렇게 안 하면 돼. 반복 검색하거나 친구한테 뿌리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따라서 자기 몸을 찍거나만 안 하면 돼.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설명을 하면 혼나는 느낌이 아니죠.
어, 네. 네.
음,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엄마로서 지켜주는 느낌이 드네요.
음, 음.
네.
같은 입장에서 걱정한다는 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야 효용이 생겨요. 그 조언이.
같은 편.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같은 편.
아들 키우면서 같은 편.
같은 편.
맞아요.
아, 그리고 그, 어, 야한 영상을 접해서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동성애 또는 이제 너무 무책임한 성관계, 어, 이런 걸 빨리 접할까봐, 미디어를 통해서 생길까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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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동성애 또는 무분별한 성에 대한 표현이 좀 많아요.
네.
그러니까 티빙도 보시면 그 쭉 넘기다 보시면 비헬물들이 좀 많이 나와요.
어, 어, 네네네. 그게 뭐예요?
남자들끼리 하는. 그러니까 쇼츠를 아까 제가 짧게 설명했지만 이뿐만 아니라 이 정말 많은 컨텐츠의 홍수의 시대에 저희는 지구촌 시대를 들어보셨죠?
네. 어, 네.
새천년, 네, 밀레니엄 버그, 저희 같은 그 세대잖아요.
네. 네네. 네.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정말 초연결의 시대를 부르는, 라고 부르는.
음,
그러니까 손흥민 씨랑 디엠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죠.
댓글 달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아동성 범죄자가 우리 아이한테 디엠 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랑도 연결될 수 있는 시대고 어떤 영상에도 볼 수 있는 시대라 아예 하면 안 되는 걸 좀 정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야한 웹툰, 야한 애니, 야한 웹소설.
정해주세요.
일반 애니, 웹툰, 웹소설은 저도 봐요. 현황을 확인하려고도 보는데 네이버, 카카오는 그나마 나아요.
네.
그래도 검열을 해주고 디즈니, 넷플릭스, 티빙도 상대적으로는 검열이 된 건데 이제 불법 사이트들이 많아요.
어, 네. 네.
구글에 뭐 무료 애니, 무료 웹툰, 야한 애니, 야한 웹툰 치면 이만큼 나와요. 성인 인증 필요 없이 들어가요.
어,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네요.
저희 시절에 왜 소리바다 기억하세요?
어, 네네네. 아는 것 같아요.
그, 그런 느낌이에요.
다운로드 받는 프로그램이에요?
어, 엠피쓰리로 음악 들을 때 누가 항상 정규 앨범을 다 사.
아, 네.
다운받아 엠피 듣지.
음, 네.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누가 네이버 웹툰, 카카오 웹툰을 다 돈 내고 보고 일주일 기다렸다 봄.
네.
이거 불법 사이트 개꿀임. 야, 누가 스포츠 중계를 스포티비로 봄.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많은데 웹툰 애니는 특성상 그려버리면 되니까 하, 뭐 지금 여기서 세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아, 뭐 세 살이랑 오십 살이 행위하는 거, 이순신 장군님이랑 푸틴이랑 키스를 해요.
음, 네. 네. 네.
이게 그나마 귀여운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성표현물이 너무 많군.
그렇죠. 이상성욕, 추상성욕, 소아성애 등을 이렇게 그래서 차라리 전 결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이버나 넷플릭스나 이렇게 주주총회 여는 검열을 나름은 해야 되는 이런 큰 회사 걸로 봐야지, 이런 불법 사이트를 전전하게 돈이 필요해서 공짜로 보려고 전전하게 하면 오히려 과노출되기가 쉽더라.
네. 네. 네.